기쁨티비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시는 여러분 환영하며 반갑습니다. 저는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김광태 목사입니다. 팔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또 하루의 삶을 시작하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를 출발하는 첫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입술을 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아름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의 평강으로, 구원의 기쁨으로, 성령님 함께 하시는 담대함과 능력으로 이 아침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듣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훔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거리는 병거 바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출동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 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뭇 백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 되어 잡혀갔고 그의 어린 아이들은 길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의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에 의해 떨어진 것과 같으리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니느웨라고 하는 도성은 앗수르의 수도지요. 그 니느웨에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요나 선지자가 가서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회개하여 그들이 멸망의 길에서 구원받은 그런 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도성 니느웨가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을 받아 이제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바로 나훔 선지자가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왜 그 당시 누구도 상상할 수 없던 일, 니느웨가 멸망한다, 앗수르가 멸망한다고 하는 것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나훔 선지자는 이제 니느웨가, 그 앗수르가 완전히 멸망하여 황폐화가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왜 니느웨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가 하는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죄악 때문에 그렇지요. 니느웨가 경제정책을 잘못 세웠거나 정치를 잘못하거나 뭐 군사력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니느웨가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고 있기 때문에 망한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선포를 통해서, 그리고 니느웨가 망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세상을 이끌어가는 주권자가 누구냐 하는 것을 드러내시기도 합니다. 당시 유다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열강이 바로 이 세계 역사를 주도해 나가고 열강의 왕들이 역사를 주도해 나가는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외세에 의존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을까? 온전히 그 생각만 하고 있는 자들에게 바로 너희들이 의존하려고 하는 이 앗수르라고 하는 이 니느웨 성의 화려함은 이와 같이 황폐화가 될 것이다, 멸망을 당할 것이다 하는 것을 선언함으로 오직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은 왜 니느웨를 그와 같이 황폐화시키는 처절한 심판을 하시는지, 그들의 죄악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보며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참을 수 없이 이제는 진노할 수밖에 없는 니느웨 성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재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과학기술 문명을 이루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니느웨가 왜 멸망을 합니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 궤휼과 강포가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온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것 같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로 자기들의 평생을 희락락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들은 자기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는 궤휼과 강포를 실행합니다. 특별히 유다 민족을 그들이 침략할 때 정말 인정사정 없이 정말 잔인하게 유다 민족을 유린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민족의 죄악 때문에 앗수르를 회초리로 사용하셔서 징계를 하시긴 하지만 이 앗수르가 너무나 지나치게 잔인하게 유다 백성을 대하게 되니까 하나님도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니느웨의 궤휼과 강포함, 이것을 인해서 이 니느웨를 멸망시키겠다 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또 우리 삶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나에게는 궤휼함이 없는가? 나에게는 강포함이 없는가? 내 힘만 믿고 내 지식만 믿고 내 재산, 내 능력 믿고 내가 함부로 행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억압하고 있진 아니한가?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공동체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이 과연 어떤 나라로 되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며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중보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비춰봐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런 영적인 각성, 이 깨어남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살펴보며 오늘 또 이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살펴보며 정말 궤휼과 강포함이 없는가 우리가 살펴보며 회개하는 심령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 니느웨 성이 그토록 멸망당하는 이유는 음행 때문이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죄악 중에 음행을 아주 미워하십니다. 지금 니느웨가 범하고 있는 음행은 이중적인 음행입니다. 현실적으로도 그들이 음행을 범하고 있고 영적으로도 음행을 범하고 있습니다. 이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간성을 파괴하는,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과 공동체를 파괴하는 아주 무서운 죄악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파괴되는 사회 속에서 인간은 행복하게 살 수가 없지요. 그런데 가정을 파괴하는 가장 큰 죄가 음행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백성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영적으로 가장 무서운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영적으로 간음하는 것이고 또 현실의 삶에서도 바로 음행을 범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미워하시죠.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의 삶과 우리 살고 있는 미국의 모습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얼마나 성적으로 문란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까? 심지어 하나님 말씀이 금하고 있는 동성 간의 그런 음행을 자행하면서 그것을 합법화하고 오히려 그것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거지요. 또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이제 과학기술을 믿겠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제력을 믿겠다. 군사력을 믿겠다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흩으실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을 떠난 우상숭배의 마음이 여전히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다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면서 내 자신은 그런 삶이 아닌가. 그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치고 또 음행이 없는 우상숭배가 없는 사회를 세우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며 우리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계속 보면 이 니느웨가 멸망을 하는데 얼마만큼 멸망을 하느냐. 하나님께서 아주 황폐하듯이 시체더미에 걸려서 넘어질 정도로, 그리고 길모통에서 아이들이 매어침을 당하는 그런 재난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땅바닥에 매어쳐서 죽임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이제 니느웨가 그렇게 멸망할 거라는 거예요. 노아몬이 망했던 것처럼 그렇게 망할 거라는 거지요. 그리고 수치를 당하게 하겠다. 이 멸망을 해도 명예스럽게 멸망하는 게 아니라 아주 부끄럽게 멸망을 당할 것이다. 표현을 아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죄악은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유다 백성들에게 나훔 선지자는 외치는 것이죠. 너희들이 지금 열강의 세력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열강을 의지하려고 하느냐? 너희들이 의지하려고 하는 이 앗수르, 이 니느웨 성은 이렇게 허망하게 멸망한다. 그래도 의지하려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음성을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지요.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이 멸망당한 것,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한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큰 각성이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축복된 하루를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에 있어서 올바른 윤리 도덕적인 삶을 세워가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에 오늘도 우리가 정진하고 최선을 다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마음에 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감동하시고 여러분을 깨우쳐 주시고 결단하게 하셔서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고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심령에 새겨주신 말씀을 따라 오늘 또 거룩한 길을 걷게 하시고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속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오늘 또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